트럼프가 또 한 번 미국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번엔 코카콜라 레시피까지 바꾸겠다고 나섰습니다. 자칭 콜라마니아 트럼프. 책상 위에 코카콜라 버튼까지 두고 누르기만 하면 콜라를 가져다 주었죠. 그런 그가 최근 에스엔에스에 코카콜라에서 옥수수 시럽 빼고 사탕수수 설탕으로 바꿔라 라며 공개 요구를 했습니다. 놀랍게도 코카콜라 씨이오는 올 가을부터 미국산 사탕수수 설탕 버전 출시하겠다고 발표. 트럼프의 명분은 뭘까요? 옥수수 시럽은 건강에 해롭고 미국 사탕수수 농업을 활성화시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MAHA. 미국을 더 건강하게, 콜라까지 건강하게 바꿔야 진짜 MAHA 아니겠냐는 거죠. 실제로 옥수수 시럽은 혈당 급등, 비만, 간 건강 문제 등의 논란이 있어왔고, 반면 사탕수수 설탕은 가공이 덜하고 자연유래 당분으로 간주되며 맛도 더 깔끔하다는 평이 많죠.
Whoa! This is ten thousand times better.
Way more fresh and it has more flavor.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 대통령이었다고 콜라 레시피까지 바꿔도 되는 걸까요? 이쯤 되면 다음은 트럼프 버거, 트럼프 케첩, 트럼프 레시피 시리즈가 시작될지도 모르겠네요.